석유와 석탄같이 고갈될 화석 연료를 대신할 차세대 연료의 대표 주자로는 수소에너지가 꼽힙니다. 그런데 이 수소에너지를 앞으로 바닷속 해양 미생물에서 얻는 길이 열리게 됐는데요. 정부는 3년간 120억 원을 투입해 이러한 기술의 상용화를 앞당길 계획입니다. 곽준영 기자입니다.
차세대 수소에너지원 개발의 핵심은 원시 해양미생물 NA1입니다. 이 NA1은 물과 이산화탄소의 화학 반응을 촉진해 수소를 분리해내는 미생물로, 다른 미생물을 촉매로 활용할 때보다 많은 양의 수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국내 연구진은 이 원리를 세계 최초로 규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아울러 철강 등 제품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부생가스를 수소로 만드는 기술도 확보했습니다. 정부는 이렇게 개발된 기술에 향후 3년간 약 120억 원을 투입해 본격적인 상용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이를 위해 먼저 오는 2019년까지 충남 태안에 시험공장을 구축합니다. 공장에선 연간 480톤가량의 수소 생산이 가능할 전망인데, 이는 차량 한 대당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가정할 때 수소차 4,800대를 운행할 수 있는 양입니다. 이후엔 상용 플랜트 8개를 더 지어 약 26만 톤에 달하는 우리나라 연간 수소 거래량의 15% 정도를 공급할 예정입니다.
해양 생물 자원을 활용한 에너지와 신소재 개발을 적극 지원하여 해양 바이오 산업을 혁신 성장 산업으로 육성시킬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
정부는 향후 플랜트 설계와 운영에 관한 특허권까지 확보해 플랜트 수출을 통한 고부가가치 사업 모델까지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. Yonhap뉴스TV 곽준영입니다.